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몸만 있는 교회는 있을 수가 없다는 것. 세상의 모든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지체들입니다. 몸의 각 지체는 서로 동고동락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는 겁니다. 교회는 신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부가 머리를 아름답게 꾸미듯 성도는 머릿속을 아름다운 생각으로 꾸며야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꾸며야 합니다. 성도는 눈을 아름답게 단장해야 합니다. 내 눈이 선한 것을 사모하고 선한 것을 바라보고 어려운 이웃을 바라볼 때 긍휼의 마음이 동하도록 자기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단장해야 돼요. 눈에 보이는 새 예배당 건물 못지않게 우리가 교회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을 더 갖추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대한 예배입니다. 교회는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부름받은 공동체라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에 예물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예배 드리는 자의 삶, 인격이 더 중요합니다. 예배 드릴 때 습관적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아닙니다. 최고의 것을 가장 신령과 진정으로 모든 정성을 다하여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말씀 중심으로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생각해야 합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는가? 나 하나의 잘못됨과 나 하나의 문제가 교회 전체에 끼치는 악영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 어떤 공동체보다 아름다운 축복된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아무도 교회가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바울, 디모데 그 어떤 사람도 교회가 내 교회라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교회 목사나 장로나 신자, 나아가 어떤 집단이나 단체의 것이라는 성경 구절도 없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우리 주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교회입니다. 인간 누구의 교회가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은 우리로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는 성전이 되게 하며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 같이 우리도 그 하나됨에 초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위치에 우리를 합당하게 하기 위하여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함께 세워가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세워주는 축복된 교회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부르짖읍시다. 주님께 외치십시다. 힘이 없으면 주님 앞에 흐느끼며 영으로 마음으로 호소하시고, 기도가 호흡이고 기도가 기적이고 기도가 역사를 만들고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대적을 물리칩니다. 베드로를 구한 것은 초대교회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무엇보다도 정말 기도의 능력 있는 아름다운 교회 되어 새성전이 완공되고 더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사도행전 전반에 흐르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그들이 모여 전혀 기도에 힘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였으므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모든 자녀들은 하나입니다. 협력하고 순수한 동기와 건전한 방법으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성도들 간의 참된 교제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초교파 범교단적으로 비진리에 대해서는 함께 힘을 합하여 대적하고 진리를 옹호하는 일에 있어서 함께 한마음을 갖고 힘을 함께 모으는 공동체, 그게 교회의 하나됨이라고 하는, 교회의 거룩함이 어떠한 것인지를 선명하게 나타내 보여주는 교회의 보편성과 공교회성을 만방의 모델로 증명하는 건강한 성경적인 교회, 우리 수원중앙교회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